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권루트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새로운 타워 디펜스 게임을 들고 왔어요. 바로 슈퍼히어로 타워 디펜스. 이게 그 스파이더맨이나 배트맨 뭐 이런 거 아시죠? 그런 거를 이제 뭐 어쩌고 저쩌고 한 것 같아요. 뭔 느낌인지 아시죠? 그래서 인벤토리를 보시면 알겠지만 오! 궁수! 그리고 백코인도 있으니까 바로 그냥 소환으로 들어간 다음에 야! 아이언맨이랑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러쿵 저러쿵 있는데 바로 그냥 신화 뽑아버려. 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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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저기요. 아, 쓰레기잖아. 얘들아 근데 퀄리티가 내가 생각한 거보다 너무 좋다. 아니 대박인데요? 인덱스 들어가 보면은 오 이것저것 있고 야, 야, 이 게임 심상치 않다. 떡상각이다. 떡상각. 그리고 얘들아 게임을 처음 하면은 뭐야, 코드 입력부터 해야지. 여러분들 그 코드 좀 알려주세요. <laughs>
A few moments later.
첫 번째로 이렘 비지트,
두 번째 그레그, 세 번째 에이에프케이,
네 번째 뉴, 다섯 번째 슈퍼, 여섯 번째 릴리즈, 일곱 번째 올댓.
그 다음에 핸섬맨? 어? 아 이거 거짓말이잖아. 넌 나가라. 왔다메 뭐 이것저것 엄청 많이 줬어. 에픽 상자랑 희귀 상자 일단 바로 까버려. 빡! 오, 네 개나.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뿅 뿅. 와, 희귀 유닛. 그리고 에픽 상자까지 let's go. 빡! 에픽 유닛까지 공짜. 삥. 잔인한. 바로 그냥 아이언맨 나와버리고, 야, 너 나가. 그냥 바로 판매해버려. 나가시고요. 바로 그냥 헐크랑 아이언맨이랑 배트맨까지 장착해버리면 완벽하다. 완벽해. 유닛 대박. 얘들아 이제 한 판 해볼까? 지금 유닛이 너무 완벽한데? 어, 여러분들 어서 오시고. 얘들아 형 혼자 먼저 해볼게. 에헤이 참, 따라오지 마세요. 따라오지 마세요. 삭, 아아, 에이, 에이, 에이. 나오시고 사, 호, 아하, 나오시고 나오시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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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따, 따, 따리. 오케이, 게임이 시작됐고요. 바로 그냥 세 배속은 네 현질해야 되고 두 배속으로 let's go. 그 다음에 이 번에 있는 아이언맨부터. 빠, 아이언맨 let's go. 오! 야 퀄리티! 와! 끄르륵 끄르륵 끄르륵. 여러분들 퀄리티가 미쳤습니다잉? 그리고 일 번에 있는 배트맨까지 빠! 공격해봐. 야 이거 퀄리티 대박이다.
돈 많이 들어왔으니까 강화 때려주고 강화 때려주고 특수 공격, 강력한 킥으로 강력한 피해를 입힙니다. 갓게임인가 덜덜. 야, 이거 게임이 나쁘지 않아 얘들아. 그리고 광역 공격? 어, 아니고요. 빠! 오! 빠! 와니! 배트맨 강화! 강화! 말렙 완료! 그리고 중간 보스 나왔습니다. 중간 보스. 패! 그렇지! 빠! 빡! 와, 아이언맨도 여기다가 소환해 주면서 바로 그냥 강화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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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렙 완료! 근데 얘는 뭐 특수 공격 같은 건 없고요. 따라라락 따라라락. 와, 그냥 성능이 좋아. 아니 이게 어, 어 보스 보스! 오! 미치광이 의사. 얘들아 보스 나왔어 보스! 미치광이 의사. 그렇지만 내 아이언맨 앞에서는 한방이죠, 한방. 끄르르륵 끄르르륵. 그렇지. 죽여버려. 컷! 뭐야, 너무 쉽잖아. 오, 특이한 상자. 무작위 특이한 유닛을 제공합니다. 사. 아, 이거 설마. 아, 이거 uncommon이야? 아, 에이, 괜히 기대했네. 빨간 암살자 딱 봐도 쓰레기고. 그리고 돈이 이백 원이나 모였으니까 바로 그냥 뽑기 들어가자. 빡! 제발. 뚱뚱뚱뚱 사후르. 어? 아이스 에이지 epic 나와버렸구요. 제발 전설. 슛. 제발 전설 전설 삼 퍼 삼 퍼.
안녕하세요.
아니, 야 근데 개이득이다. 야, 얼음맨 얼음맨. 이러면은 아이언맨이 좀 구린 것 같기도 한데. 나가시고 바로 그냥 epic 얼어붙은 남자 장착. 핸섬맨이 코드라고? 아니 이거 진짜 코드 맞아? 아, 너 진짜 안되겠다. 넌 나가라. <laughs> 아니 저기요, 언제까지 구라칠 거예요? 아, 이거 현질 마려운데, 현질? 조금만 현질 해볼까? 얘들아, 이거 악당 상자가 칠십구 로벅스밖에 안 하거든? 심지어 이거 오 퍼센트, 야 베놈 아니야 베놈? 영 점 일 퍼센트 타노스요? 아 진짜 한 번만. 어 잠시만, 이러면 열 개? 어 열 개? 열 개를 살까? 아니 몇 개 사죠 이거? 한 개 사면은 개손해, 세 개 사면 손해, 열 개 사면 이득이요? 그러면은 열 개를 살 수밖에 없지. 바로 구입해야죠. 오케이, 구매 완료. 제발 선생님 베놈 주세요. 베놈. 한 방에 열 개 오픈 갑니다. 는 여덟 개밖에 오픈이 안 되니까 한 개 까고 한 개 까고 여덟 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냥 슛. 제발. 첫 번째 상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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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골렘 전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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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퍼센트구나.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슛! 제발, 제발. 아! 과연 권루트는 오 퍼센트 확률을 뚫을 수 있을 것인가? 바로 그냥 슛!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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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어!
떴다 떴다! 바로 그냥 베놈 두 마리 나와 버렸구요. 나이스! 나와 버리면서 다 나가 너네. 나가 나가 나가. 장착 장착 장착! 일 레벨인데 지금 역대급 유닛 떴다. 얘들아, 형이 캐리해줄게. 야, 빨리와 빨리와. 오케이, 게임이 시작됐고, 얘들아 그 초반 방어, 그렇지, 초반 방어 해라잉. 어? 아 잠시만요. 아니 이러면은 내가 일 번을 사 잡아 빡. 그렇지. 야, 얘 슬로우 효과도 있는데? What? 얘들아, 이거 유닛이 슬로우 효과도 있어갖고 꽤 괜찮아요. 그리고 얘 뭐야? 캡틴 아메리카. 그리고 얘 뭐야? 이름 까먹었고요. 아 맞다, 닥터 스트레인지, 닥터 스트레인지. 맞다 맞다. 그 여러분들 이제 유닛을 전부 다 팔아주세요. 베놈 들어갑니다. 베놈. 바로 그냥 베놈. 빡! 이게 바로 베놈이지. 오! 어, 그냥 먹어버리는데? 냠냠. 아니 베놈이 애들을 먹어버려요. 그리고 이 번에 있는 샌드맨. 야, 이 친구도 소환해. 빡! 가자! 빡빡! 오! 끄르륵 끄르륵. 야야야, 퀄리티 진짜 좋다. 근데 이 친구가 공속이 너무 느려. 이 점 육이야, 이 점 육. 바로 그냥 강화. 그냥 데미지에 몰빵한 느낌이랄까? 그냥 먹방 let's go. 먹방 let's go. 어, 야, 근데 왜 자꾸 뒤에 뚫려? 어, 잠시만요. 오일기, 오일기. 여기서 바로 그냥 강화, 강화, 강화. 이거지, 이거지. 뒤에, 어, 잠시만, 잠시만. 어, 위기, 위기. 죽여버려, 닥터 스트레인지. 빡, 빡. 끄르륵, 끄르륵. 그렇지. 잡아버리고요. 아이고, 부다님 오천만원 후원 감사하면서. 형, 이 게임 재밌어? 야, 이 게임 진짜 괜찮아, 얘들아. 바로 그냥 강화. 아니, 제가 처음에는 기대를 일도 안 했는데, 야, 이 정도 퀄리티면은 무조건 하지. 어. 어, 근데 뚫린다, 뚫린다. 어, 막아주세요, 막아주세요. 샌드맨, 도와주세요, 선생님. 어, 빡. 어, 제발, 제발, 선생님. 빡. 빡, 어, 에. 어, 이거 죽는 거 아니지? 제발. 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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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아니, 그냥 죽어버렸는데? 그래가지고 오늘 슈퍼히어로 타워 디펜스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 나쁘지는 않습니다. 직접 한번 와서 게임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